건물만 본 거야, 여기만. <laughs> 여기가, 여기가 풍수가 십성지입니다. 그러니까 저 고령산이 높을 호자에 신령경자. 그 고령산은 네 개 풍수가 들어있어요. 첫째, 만장통솔형. 만명의 장수가 통솔하는 형국이고요. 그 다음에 천신단자형. 천신이 내려와서 앉아있는 천신단자, 단자형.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 잘 알지? 어? 비룡승천형. 용이 하늘에서 올라가는 거예요. 그 다음 마지막이 목단 만개형. 목단이 만 개나 피어있는 것이. 자, 만 개가 아니라 막 활짝 피어있다 이 말이에요. 목단 만개형. 그건 네 가지가 있고요. 이쪽에는 계명산입니다. 요 앞에 있는 산이. 계명산은 풍수가 제일 처음에 뭐예요? 용주희롱형. 용이 여의주를 희롱한다. 용주희롱형. 그 다음에 봉황포란형. 세 번째 천금출구형. 하늘에 금으로 된 거북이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금출구형. 그게 요게 천금출구형. 그 다음에 요, 요, 요걸 우리 요 강의장이 있는 요 뒤에 산이 수리산입니다. 수리산이 금계포란형. 두 번째가 뭐예요? 비설제출형. 저, 저 지금 옆에 계시죠? 백, 백 선생님 옆에 보면 저 거문고 있죠? 그 밑에, 더 밑에 있는 게 비파입니다. 아, 비파. 그러니까 비설제출형. 비파와 거문고가 거문고를 내가 튕기고 앉아있다 이 말이죠. 예. 하늘에 황제가 내려와서 비파와 거문고를 친다. 비설제출형. 예. 비설제출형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십전도화형. 여기가 마지막 십전도화형. 그러니까 풍수가 열 개가요. 저 고령산, 저 주산은 네 개, 앞에 계명산이 세 개, 요 수리산이 세 개. 이래가 풍수가 열 개가 십성지입니다. 열 개가 풍수가 아주, 아주 저 위에 본궁에 가서 보면은, 본궁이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떨어졌거든요. 거기 가서 보면은 전체가 다 보입니다. 그 산이 다 둘러쌌어요. 어, 그 다음에, 어, 저, 그래, 그래. 이렇죠.